안녕하세요, 여러분. 기억을 지워주는 상점입니다. 안녕하세요, 세인님. 네, 여기가 기억을 지워주는 상점 맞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어떤 사연이신가요? 아, 그럼 돈을 주실 건가요? 아니면 수명을 지불하실 건가요? 오천만 원입니다. 계좌는 세린 이쁨 귀여움 핵쫄기 세상에서 가장 예쁨입니다. 여기로 보내주세요. 입금 확인했고요. 밖에서 살라카둘라 메치카둘라 비비디바비디부를 크게 외치시고 잠을 삼십 분 이상 자시고 나면 기억이 없어져 있습니다. 물론 저희 상점도 기억하시지 못할 거예요.
음, 한번 해봐야지. <clears throat> 으, 갑자기 졸리네. 다음 날. 와, 개운하다. 학교 가야지. 그렇게 세인의 기억은 지워졌다.
안녕하세요. 오늘도 가게 열었어요. 네, 진짜입니다. 아, 소다님 잠시만. Oh, no. 아, 맞는데요? 아, 망했다.
시스템 오류, 오류.
아, 뭐야. 펑!